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덕소상점가 낭만의 라이브 갤러리 앞에 나와 있는 리포터 최선수입니다. 지금 굉장히 외관부터가 삐까번쩍한데요. 과연 안에는 어떤 무대가 준비되어 있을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옆에는 지금 낭만의 라이브 갤러리 사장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사장님과 함께 인터뷰 한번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우리 낭만의 라이브 갤러리 소개 한번 먼저 해주시겠어요?
예, 저희 라이브 갤러리는 덕소에서 연인과 가족들을 위해서 깨끗하고 청결한 라이브를 음악을 하고 있습니다.
또 굉장히 멋진 무대를 선사해 주시는 것 같은데 우리 사장님 혹시 같이 함께 하시나요? 이 무대를?
예.
혹시 어떤 역할을 좀 하고 계신가요?
저는 이제 올겐하고, 예, 또 그러면 이제 홀 제가 직접 보고 있습니다.
네. 아, 홀 보시고 올겐? 오르겐?
예, 올겐.
그게 혹시 어떤 악기죠?
전자 올겐.
아, 전자 올겐, 전자 뭐 피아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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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 예,
아, 그걸 올겐이라고 <laughs> 하는군요.
예,
알겠습니다. 우리 사장님께 또 직접 연주까지 또 하신다고 하는데, 근데 오늘 좀 깜짝 무대를 하나 좀 준비해봤습니다. 여기 뒤에 지금 우리 드럼을 치신 우리 마스터라고 불리나요? 우리 마스터님께 지금 굉장히 또 멋진 모자를 딱 쓰고 <laughs> 대기하고 계시는데, 우리 사장님 잠깐 옆으로 와주시고 우리 마스터님의 연주 한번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네, 이쪽으로 오실까요? 자, 우리 낭만의 라이브 갤러리에 오셔서 여러분들 정말 좀 즐겁고 편안한 시간, 그리고 혹시 노래 좋아하시는 분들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코로나19
화이팅!